우리들은 견리망의의 시대를 살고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견리망의. 혹시 이 사자성어를 들어보신 분들 있으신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 사자성어는 뭐냐면 이제 2023년 이제 지났죠. 작년 한 해를 돌아보면서 이제 전국에 있는 교수님들이 발표한, 교수신문에 발표한 사자성어입니다. 이 견리망의라는 사자성어의 뜻이 뭐냐면 이로움을 보자 의로움을 잊는다. 그러니까 이제 내 이득에 좋은 것을 보니까 의로운 것은 잊어버린 거예요. 내 이로움을 더 추구하는 그런 시대가 되었다. 그래서 이 견리망의라는 이 사자성어를 이제 제출한 전북대 김병기 명예교수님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지금 우리 사회는 견리망의의 현상이 난무해 나라 전체가 마치 각자 도생의 싸움판이 된 것 같다. 출세와 권력이라는 이익을 얻기 위해 자기 편에 이로운 방향으로 정책을 입안하고 시행하는 경우로 의심되는 사례가 적잖이 거론되고 있다고 현 세대를 꼬집었습니다. 그리고 또 그런 현상이 어떤 공적인 영역에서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개인 생활에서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개인 생활에서도. 나만 잘 살면 된다는 그런 생각이 정당화되면서 정말 씁쓸한 그런 일들도, 씁쓸한 사건 사고들도 많이 일어났죠. 당장 내 아이의 편익을 위해서 다른 아이나 선생님의 피해는 당연하다 생각하고 내 이익을 위해서 다른 사람이 피해보는 거는 어쩔 수 없다 생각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그런 시대가 되었죠. 그리고 또 뭐 전세 사기, 보이스피싱, 교권 침해 이런 개인적인 문제들이 우리 사회 곳곳에서 일어났는데 그렇게 그런 사건 사고들이 일어난 이유가 무엇이냐? 이 사회가 의로움을 쫓는 것이 아니라 내 이익을 쫓는 사회가 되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사회가 그렇다면 교회는 어떻습니까? 교회. 세상 사람들이 내 이익을 쫓는 그런 사람들이라면 우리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어떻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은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서울대학교 종교학과의 성혜영 교수님이라는 분이 이렇게 이야기를 했더라고요. 한국의 종교는 엑스터시만 남았다. 한국의 종교는 황홀경만 남았대요. 황홀경만. 그 말은 무엇이냐면 믿는 대로 행하는 행함은 이제 없고 기도, 예배 드리는 그런 신앙생활만 남은 것이 한국의 종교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더라고요. 평가를 했더라고요. 그러면서 그로 인해 사회는 종교와 교회에 대해 실망을 하게 되고 점차 떠나게 되었다. 그래서 한국의 무신론자들이 전체가 60%예요. 60%. 전 세계의 사회주의 국가를 제외하면 무신론자가 가장, 종교가 없는 무종교자가 가장 많은 국가가 바로 한국이랍니다. 그럼 그만큼 종교를 이제 종교에 대한 기대, 물론 기독교뿐만 아니라 모든 종교에 대한 기대를 이제는 사람들이 많이 이제 버렸다는 것이죠. 이런 행함이 드러나지 않고 자신의 이익을 위해 살아가는 세상 속에서 썩지 않는 영광을 향해 나아가는 주님의 교회는 어떤 모습으로 교회의 정체성을 드러낼 수 있을까요? 우리 함께 오늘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가면서 저 썩지 않은 영광을 향해 나아가는 주님의 교회라고 말할 수 있는 그 정체성, 교회의 정체성을 드러낼 수 있는 그 방법을 우리 함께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뜨거운 마음으로 뜨거운 선을 행하는 거예요. 뜨거운 마음으로 뜨거운 선을 행하는 것. 오늘 말씀 베드로전서 3장 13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열심으로 선을 행하면 누가 너희를 해하리요. 이 말씀은 우리에게 도전을 하죠. 우리에게 선을 행하는 데 있어서 열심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열심이라는 것은 뭐 단순한 관심이나 호의가 아니라 모든 것을 다 바치는 헌신적이고 뜨거운 마음을 이야기합니다. 지금 우리 사회는 아까 전에 그 교수님 이야기했던 것처럼 각자 도생의 싸움판이 되었죠. 모두가 자신의 이익을 위해 움직이고 공적이든 사적이든 의로움보다는 내 이익을 먼저 생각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달라야 되죠. 예수 믿는 우리는 달라야 되죠. 선을 행하는 일에 온 마음과 열심을 다해야 됩니다. 여기서 열심히 선을 행하는 사람이란 말은 헬라어로 젤로타이라는 말입니다. 젤로타이. 이것은 예수님 시대에 열심을 다해 열심히 이제 어떤 일을 했던 사람들이 있어요. 우리가 잘 아는 열심당이라는 사람 있잖아요. 열심당. 그렇죠? 열심당이라는 사람이 로마의 정치나 종교적인 압박에 대해서 무력으로 열심을 다해서 무력으로 싸우고 저항했던 그 세력을 우리가 열심당이다. 이것을 젤롯인이다라고 우리가 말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거기에 빗대어서 여기 열심히 선을 행하는 사람이란 말은 마치 불의한 일에 무력으로 강력하게 저항하듯이, 열심당이 그렇게 강력하게 저항하듯이 주님의 교회는 세상을 향해 뜨겁게 끓어오르는 마음으로 뜨거운 선을 행해야 된다. 공격적인 그런 선을 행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열심, 뜨거운 마음으로 선을 행한다는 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나의 유익을 포기하고 남의 유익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우리들은 나의 유익을 위해서는 마음이 막 뜨겁죠. 내 유익을 위해서는 마음이 뜨겁습니다. 여러분 각자의 유익을 위해서 마음 뜨겁게 열심히 전심을 다하십시오 라고 말하지 않아도 내 유익을 위해서는 우리가 온 촉을 다해서 온 열심을 다해서 최선을 다합니다. 내 유익을 위해서는요. 그런데 내가 아닌 남의 유익을 위해 뜨거운 마음을 가지는 것은 주님의 교회가 가져야 할 마음이죠. 그런 뜨거운 마음, 나의 유익을 포기하고 남의 유익을 위해 헌신하는 것, 내 유익을 다 포기하고 남의 유익을 위해 헌신하고 뜨겁게 행하는 그 사람을 우리가 어디서 볼 수 있습니까? 잠깐 우리 옆에 분 한번 보실까요? 옆에 분 손 한번 이렇게 하시면서 바로 당신입니다. 네, 바로 저와 여러분 부모죠. 부모는 어떤 사람입니까? 부모가 자식을 향한 마음이 어떻습니까? 나의 배고픔도 있고 피곤함도 있고 나의 겉모습이 어떠하든지 내 아이의 작은 소리에도 귀 기울이고 돌아보고 필요를 채워주려는 그 마음이 어머니의 마음이잖아요. 그렇죠? 물론 아버지들도 그렇지만 어머니들은 피와 뼈를 갈아서 자식에게 다 헌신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리고 그 마음은 자신의 백성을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내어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기도 합니다.
주님의 교회는 세상을 향해 뜨거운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의 유익을 위해서가 아니라 세상의 필요가 무엇인지 마치 부모가 자식을 유심히 보면서 필요를 채워주고 혹시나 아픈지 열이 나는지 기저귀가 젖었는지 똥을 쌌는지 배가 고픈지 그렇게 유심히 쳐다보면서 그 필요를 채워주는 것처럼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교회는 세상을 향해 전투적으로 뜨거운 마음으로 선을 행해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 우리의 선행은 우리 자신의 선함을 증명하기 위한 것이 아니죠. 우리가 선행을 행하는 게 뭐 우리 교회가 잘났다, 우리 교회가 이만큼 일한다 라는 것을 뽐내기 위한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것은 주님을 향한 사랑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이 뜨거운 마음이 없다면 우리의 선행은 헛된 것이죠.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그 뜨거운 사랑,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그 사랑을 우리가 받은 것처럼 우리도 뜨거운 마음으로 선을 행하며 나가야 할 줄 믿습니다. 그렇게 할 때 주님의 교회는 세상과 구별된 교회의 정체성을 나타낼 수 있는 것이죠. 두 번째, 우리 교회의 정체성을 나타낼 수 있는 방법은 뭐냐 하면 마음의 주님을 모시는 것입니다. 우리 따라해 볼까요? 마음의 주님을 모시는 것입니다. 네, 뭐 당연한 말 아닙니까? 그렇죠? 저와 여러분 마음에 주님을 모시고 사는 건 당연한 거잖아요. 그렇게 세상을 향해 뜨거운 마음으로 선을 행하면 세상이 우리의 마음을 다 알아줄까요? 우리가 막 뜨겁게 세상을 향해서 선을 행하고 베풀어주고 헌신하면 세상이 우리를 알아줄까요? 알아주면 좋죠. 알아주면 감사하죠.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14절과 15절 말씀을 보면 그러나 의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면 복이 있는 자니 그들의 두려워함을 두려워하지 말며 근심하지 말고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의 선행에도 세상은 우리의 선행을 무시하고 핍박할 수 있다라는 것을 지금 베드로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자신이 예수님께 듣고 배운 말씀으로 지금 성도들을 위로합니다. 무엇을 위로하냐면 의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면 복이 있는 자니. 혹시 이거 어디서 들어본 말씀 아닙니까? 의를 위하여 고난 받으면 복이 있는 자다. 예수님이 산상수훈 팔복에서 하신 말씀이잖아요. 베드로가 자기가 직접 듣고 배운 말씀인 거예요. 마태복음 5장 10절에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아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복 있는 자라는 것은 세상에서 적극적으로 선을 행하고 악을 만났을 때, 세상에 선을 행하고 난 뒤에 그래도 악을 만났을 때, 그때에도 악을 만났을 때에도 악으로 갚지 않는 사람, 악을 악으로 갚지 않고 선으로 갚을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복 있는 사람이다 라는 것입니다. 이로 인한 고난도 능히 참으며 견디어서 하나님께서 새롭게 해주신 선한 양심과 하나님 나라의 은혜의 강력함을 드러내는 사람, 그 사람을 복 있는 사람이다 라고 예수님도 베드로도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이익을 위해, 자신의 안위를 위해 두려워하면서 살아갑니다. 두려움은 우리로 하여금 의로운 길을 피하고 타협하게 만들죠. 하지만 베드로는 말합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근심하지 말라. 왜냐하면 우리 마음에 주님이 계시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주님을 우리의 마음에 모신다는 것은 우리의 가치관과 삶의 중심이 주님께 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진정으로 마음에 모시고 살 때 우리는 사람의 시선을 두려워하지 않고 세상의 가치에 휘둘리지 않습니다. 오직 주님의 말씀에 따라 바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것이죠. 이 말씀을 통해서 베드로가 그리스도인들에게 단순히 두려움 없이 살라라고 그렇게 격려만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삶의 중심에 모셔두고 그분의 주권에 따라 살아라는 것을 강력하게 지금 요청하고 있는 것이에요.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거룩하게 드림으로써 우리는 두려움 없이 주님을 중심에 모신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내가 죽음을 이기시고 세상을 이기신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모시고 살아가지 않는다고 해서 주님이 주님이 아닌 게 됩니까? 아니죠. 내가 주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지 않는다고 해서 주님이 주님이 아닌 건 아니에요. 주님은 그대로 주님이시죠. 그분의 승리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그러나 내가 내 심령 속에서 그리스도를 세상의 썩어짐과 더러움과 허무함을 이기신 거룩하신 주님으로 받아 모시고 그 밑에 순복할 때 세상과 마귀는 그 위협적인 발톱을 거두고 꼬리를 내리고 엎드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아무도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사 승천하여서 원수를 발등상 아래에 두고 하늘 보좌에 앉으신 그 그리스도의 주권을 대적해서 맞설 수 있는 존재는 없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모신 사람을 세상이 그런 사람을 볼 때, 주님을 마음에 모신 그 사람을 볼 때 세상이 의문을 가지는 거예요. 의문을 가지게 되는 겁니다.
성도가 세상에서 악을 만나 고난을 받을 때 전혀 두려워하지 않고 흔들림도 없이 악을 악으로 갚지 않고 선한 양심과 하나님의 은혜의 강력함을 드러낼 때 그 모습은 마치 세상의 상식과 합리를 초월하는 모습입니다. 세상 사람들의 기준으로는 도저히 이해되지 않는 모습이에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역사적으로 알고 있는 유명한 분이 있죠. 자신의 아들을 죽인 반란군의 청년을 용서하고 자신의 양아들로 삼은 누가 있습니까? 손양원 목사님 있잖아요. 손양원 목사님. 그 모습을 세상 사람들의 가치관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까? 설명할 수 있습니까? 그럼 말이 안 되는 거죠. 내 아들 2명을 죽였어. 그럼 그 가족, 일가족을 몰살시켜야 되는 거예요. 그게 세상의 가치입니다. 세상의 이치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손양원 목사님이 자신의 두 아들을 먼저 보내시고 장례식에서 한 기도를 너무나 잘 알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 기도가 얼마나 유명합니까? 그 기도 몇 가지를 소개시켜드리면, 첫째, 나 같은 죄인의 혈통에서 순교의 자식들이 나오게 하셨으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둘째, 허다한 많은 성도들 중에 어찌 이런 보배들을 주께서 하필 내게 맡겨주셨는지 그 점 또한 주님 감사합니다. 셋째, 삼남 삼녀 중에서 가장 아름다운 두 아들 장자와 차자를 바치게 된 나의 축복을 하나님 감사합니다. 넷째, 한 아들의 순교도 귀하다 하거늘 하물며 두 아들의 순교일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또 여섯 번째, 미국 유학 가려고 준비하던 내 아들 미국보다 더 좋은 천국에 갔으니 내 마음이 안심되어 하나님 감사합니다. 일곱째, 나의 사랑하는 두 아들을 총살한 원수를 회개시켜 내 아들 삼고자 하는 사랑의 마음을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런 감사 기도를 하는, 이런 감사, 하나님 앞에 세상 사람들의 기준으로는 도저히 설명할 수 없는 그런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그 모습을 볼 때 세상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할까요? 처음에는 이렇게 생각했죠. 이야, 저 예수 믿더니 미쳤구나, 진짜. 진짜 미쳤구나. 그러나 그 모습, 그 손양원 목사님의 모습을 볼 때 세상 사람들이 미친 것 같긴 한데 뭔가 있는 것 같다. 저 사람한테 뭔가 있는 것 같다. 저 사람이 믿는 교회, 저 사람이 믿는 하나님에게 뭔가 있는 것 같다. 그런 궁금증이 생기지 않겠습니까? 왜 이 사람들은 흔들리지 않는가? 왜 이 친구는 되갚지 않는가? 이렇게 이런 상황에서도 기쁨을 잃지 않을 수 있는가? 왜 미워하지 않는가? 왜 악한 말로 가슴을 후벼파고 상처를 주는데도 나에게 복수하지 않는가? 그렇게 세상의 성도들 속에 살아있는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허무하지 않는 그런 거듭난 생명, 살아있는 소망을 그 성도의 모습을 보면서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자연스럽게 뭐가 되겠습니까? 전도가 되는 거죠. 그때 전도가 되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서 이야기하잖아요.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세상 사람들이 궁금증을 가지는 거예요. 와, 저 사람 안에 뭔가 있는데 뭔지 모르겠다. 저 사람 안에 뭐가 있긴 있는데 내가 모르겠다. 진짜 가서 한번 물어봐야지. 내가 한번 가서 한번 물어봐야겠다. 그렇게 세상 사람들이 우리의 모습을 보고 우리에게 다가와서 우리에게 물을 때 그때 준비된 소망의 말씀, 생명의 말씀, 생명의 복음을 그때 전하라 라고 베드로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삶의 모습을 보고 궁금해하고 관심을 가진 자들에게 그때 기쁜 소식을 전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런 우리의 모습이 바로 세상과 구별된 주님을 모시고 사는 그런 주님의 교회, 그리스도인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세 번째는 함께 따라할까요? 선한 양심으로 소통하라. 네, 선한 양심으로 세상과 소통하는 겁니다. 베드로는 16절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선한 양심을 가지라 라고 강조합니다. 그래서 선한 양심이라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진실하게 살려는 마음가짐입니다. 디모데전서에서 3장 9절에 깨끗한 양심, 또 사도행전 24장 16절에서 거리낌이 없는 양심과 같은 것입니다. 우리의 양심은 종종 세상의 소리에 쉽게 흔들리지만 하나님 앞에서 선한 양심을 유지하는 것은 우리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정체성을 지키는데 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목회자가, 교회의 중직자가, 성도들이 불법을 행하고 서로의 이득을 위해 싸우고 분쟁을 일으킨다면 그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라고 할 수 없겠죠. 15절 말씀 마지막에 보면 두려움으로 하라라고 나와 있습니다. 두려움으로 하라. 여기서 두려움으로 하라라는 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하나님을 의식하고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으로 살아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식하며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이 선한 양심을 가지지 않고 살 수 있을까요? 그 안에 주님이 있다고 말하고 하나님을 의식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살아가고 있는데 그 사람이 세상과 다른 모습으로 선한 양심으로 당연히 그렇게 살아갈 수 있겠죠. 오늘날 교회는 세상을 부끄럽게 합니까? 아니면 세상 앞에서조차 부끄럽습니까?
선하고 참되고 은혜로운 하나님의 뜻을 아는 회복된 양심으로 세상 사람들의 양심마저 부끄럽게 만들고 있는 것이 지금의 교회인가요? 하나님의 교회가 세상을 향해 보여야 하는 것은 큰 예배당이 아닙니다. 그렇죠? 하나님의 교회가 세상을 향해 보여야 하는 것은 유명한 목회자가 있느냐 없느냐 그런 것이 아닙니다. 많은 성도들의 수가 아니죠. 하나님의 교회가 세상을 향해 보여야 하는 것은 뭐냐면 교회의 선한 행실, 교회의 선한 양심인 줄 믿습니다. 세상은 교회가 세상을 향해 복음을 멋들어지게 선포하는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니에요. 세상 사람들 앞에 우리가 가가지고 복음을 힘차게 선포한다고 해서 그 사람들이 그게 무슨 말인지 뭐 알아듣기나 합니까? 아마 모를걸요. 뭔 말인지도 모를걸요. 아마 거부감을 느낄 수도 있겠죠. 그렇게 멋들어진 복음 선포를 세상 사람들이 원하는 게 아닙니다. 주님의 교회가 주님의 가르침에 따라 바르게 살아가는 것을 기대하는 것이죠. 자신들은 거짓을 행하더라도, 세상은 거짓을 행하더라도 주님의 교회는 정직하고, 자신들은 시기와 질투를 일삼더라도 주님의 교회는 서로 사랑하고 용서하기를 원하는 것이죠. 세상은 불법을 행하고 자신들의 육신의 정욕대로 행하더라도 주님의 교회는 주님의 가르침대로 순종하며 선한 양심대로 행하는 것을 세상은 기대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교회가 세상과 다른 모습으로 선한 양심으로 살아갈 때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의 선행을 욕하는 자들로 그 비방하는 일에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려 함이라 라는 말씀과 같이 세상은 자신들의 부끄러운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선한 양심을 가지고 세상과 구별된 모습으로, 세상과 다른 모습으로 세상 가운데 살아갈 때, 그때 세상 사람들이 우리 그리스도인을 보고 주님의 교회를 보고 자신들의 부끄러움을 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이 왔습니다. 예수 천당 불신지옥, 그렇게 구호를 외치지 않더라도 빛이 가까이 가면 더러움이 드러나듯이 주님의 교회의 모습을 통해 세상의 더러움과 부끄러움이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뜨거운 마음으로 선을 행하고 선한 양심으로 살아가는 것이 언제 이루어져야 될까요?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언제 이루어져야 될까요?
수요전도가 개강할 때요. 다음 주 <laughs> 새생명 축제를 앞두고, 이제 새생명 축제가 앞두고 이제 여러분 태신자 집중전도 대상자 작정하고 이제 그들 또 접촉하고 하셔야 될 텐데, 그때요, 그때 아니죠. 평소에, 평상시에 일상에서 날마다 살아내져야 하는 것이죠. 그것이 주님의 교회의 모습이고 그것이 전도하는 삶, 선교하는 삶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오늘 말씀 앞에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견리망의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모두가 자신의 이익만을 추구하고 그것을 위해 다른 사람을 해치는 일이 빈번하게 발생하는 시대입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로서는 다르게 살아야 되는 것이죠. 우리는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아야 되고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빛을 드러내는 줄 믿습니다. 첫째로는 뜨거운 마음으로 선을 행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그 사랑을 기억하며 우리도 진정한 사랑과 헌신으로 선을 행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두 번째는 마음에 주님을 모시고 살아야 합니다. 우리의 모든 결정과 행동이 주님의 뜻에 합당한지 끊임없이 돌아보고 주님을 우리의 삶의 중심에 두고 살아야 합니다. 또 마지막으로 선한 양심으로 세상과 소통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양심을 깨끗하게 유지하고 진실되고 정직한 삶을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이 시대는 정말 나만 아는 그런 시대이지만 우리가 주님 안에서 의를 위하여 고난을 받을 때 그것이 복된 삶임을 기억할 수 있게 소망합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세상이 우리를 통해 주님을 보게 되기를, 우리의 삶을 통해, 저와 여러분의 삶을 통해, 또 우리 교회를 통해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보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